안녕하십니까. 디카시 카페입니다. 오늘 주제는 알 수 없어요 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가끔은 나 자신을 잃어버리고 나 자신이 누군지 모르는 경험을 해 보셨습니까? 내가 누구인가? 어떻게 살 것인가? 하는 것은 철학적이고 영원한 숙제, 즉 명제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디카시를 소개합니다. 제목, 알 수 없어요. 놀라라. 나는 새가 아니에요. 그럼 뭐지? 글쎄요. 야비 박쥐도 아니고. 가끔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요. 바쁜 세상이지만 나를 한 번쯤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봐야 되겠습니다. 디카시 포에버 감사합니다.